정제된 아름다움 파커 조터 XL. 로즈골드의 부드러운 광택이 당신의 일상에 깊이를 더합니다. 한 자루의 펜이 완성하는 고급스러운 손끝의 스타일. All metal 소재와 실크처럼 매끄러운 바디. 11의 바렐 두께와 140의 균형 잡힌 길이, 20지의 무게는 필기 시 손에 안정된 감각을 남깁니다. 파커 특유의 화살표 클립, 디테일마다 새겨진 브랜드의 정체성, 잉크 흐름까지 정밀하게 설계된 큉크플로우 시스템으로 글이 끊기지 않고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깔끔한 하드종이 케이스와 함께 제공되는 조터 XL 선물, 기념품 혹은 나 자신을 위한 선택으로도 완벽한 구성입니다. 다양한 컬러 라인업 중 로즈골드는 단연 가장 섬세하고 우아한 선택입니다. 파커 조터 XL 로즈골드 볼펜은 지금 AGYUNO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매 및 문의는 네이버에서 AGYUNO를 검색해주세요.